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3장 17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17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 제가 먼저 읽고 우리 그 다음에 함께 교독하시고 우리 마지막 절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아멘. 제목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한번 보시겠습니다. 증인인가 원수인가 라는 제목입니다. 제가 증인인가 하면 여러분들이 원수인가 이라면 좀 그렇겠죠. 그래서 제가 원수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들께서 증인입니다 이렇게 한번 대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원수입니까? 대답 안 하시는 분은 원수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원수입니까? 아멘. 믿음의 고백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축구 선수를 꿈꾸고 있는 초등학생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네가 제일 좋아하는 축구 선수가 누구니? 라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우리 초등학생 친구가 뭐라고 대답을 했겠습니까? 누구라고 했을 것 같습니까? 네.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은 외국인 선수를 잘 모릅니다. 뭐 호날두나 메시나 이런 선수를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핫한 선수, 손흥민 선수를 가장 존경한다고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왜 그렇게 대답을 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뭐 때문에 그렇게 좋아해? 뭐 때문에 그 선수를 좋아해? 물어보니까 가장 열심히 뛴대요. 엄청 열심히 뛰어가지고 보통 평점을 한 9점 정도, 막 7점 정도 이렇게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선수들 비해서 엄청 열심히 뛰어요. 잘해요. 그리고 인기가 많아요. 유명해요. 열심히 해요. 그래서 그런 축구 선수처럼 되고 싶다. 본받고 싶어요. 손흥민 선수처럼 제가 되고 싶어요. 그렇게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2002년도에 우리나라 월드컵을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그 월드컵 4강 신화를 이뤄냈던 그 감독님이 누구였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네, 거스 히딩크라고 하는 감독님이었죠.
이 감독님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었어요. 사람들이 막 욕하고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거기에 굴하지 않고 우리는 분명히 세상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믿음을 가지신 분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당당하게 나아갔던 그 모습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 4강이라는 그런 신화를 이끌어냈고 거스 히딩크 감독님의 그 얼굴이 그려져 있는 티셔츠, 저도 한 개 사서 입었었는데 엄청 많이 팔렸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했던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 했던 그 명언, 그리고 우리는 세상을 놀라게 할 것이다 그렇게 했던 그 명언들은 아주 유명했죠. 그리고 그 히딩크 감독의 리더십에 대한 책과 자서전도 불티나게 그렇게 팔렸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훌륭한 사람을 만나면, 또 훌륭한 사람을 우리가 보게 되면 그 사람을 닮고 싶어 합니다. 그 사람을 모범으로 삼아서 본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자서전을 사서 읽기도 하고 위인들의 명언집을 사서 읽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훌륭하고 모범이 되는 사람들의 그 말은 믿고 신뢰할 만한 그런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본이 되는 훌륭한 사람이 혹시 있으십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여러 존경할 만한 분들이 많이 있죠. 가장 우리가 중요한 분으로 꼽을 수 있는 예수님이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았던 믿음의 선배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있고요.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을 기록한 사도 바울은 정말 많은 이들에게 본이 되었던 사도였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 오직 복음만을 위해서 살았던 사도였습니다. 그 결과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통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온 천하의 복음의 물결이 퍼져나갔습니다. 누가 뭐래도 복음하면 바울, 전도하면 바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훌륭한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본받을 것과 본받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먼저 본받을 것에 대해서 말합니다. 본문 17절 말씀입니다. 본문 17절 말씀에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무엇을 본받으라고 말을 하는 걸까요? 오늘 본문만 본다면 우리가 이 바울이 무엇을 본받으라고 말하는지 쉽게 알지 못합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빌립보서를 통해 자신이 말했던 것을 종합적으로 본받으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는 것인데, 자세한 내용을 알기 위해서는 본문의 전문맥인 3장 전반부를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바울은 3장 전반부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자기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앞에 있는 3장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내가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얘기합니다. 배설물이 뭘까요? 배설에서 나온 것, 그걸 뭐라고 그럽니까? 네, 똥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똥처럼 여긴다는 거예요. 내가 이때까지 좋아했고, 내가 이때까지 중요하다 생각했고, 내가 정말 이거 해야 된다고 그렇게 여기고 살아왔던 것, 중요한 것, 그것을 이제 더 이상 바울은 좋은 것으로 여기지 않고 유익으로 여기지 않고 배설물로, 똥으로 여긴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만났는데 이 예수님을 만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고 가장 소중하기 때문에 그렇다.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그 예수님 말고는 다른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똥으로 여긴다. 그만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자신에게 이렇게 유익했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말한다는 그 이유가 가장 귀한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외에는, 예수님 말고는 다른 것을 볼 때에 다른 것을 더 소중하게 여긴다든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배설물로 여기고 이 바울을 본받아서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은 것을 발견한다면 그 이전의 것은 더 이상 소중한 것이 아닙니다. 그 이전의 것은 더 이상 우리에게 유익을 주지 않습니다. 태양빛을 본 자가 어떻게 촛불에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이처럼 가장 고귀한 그리스도를 얻은 우리도 그리스도를 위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던 바울의 모습을 본받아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또한 14절 말씀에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받으려고 목표점을 바라보고 그것을 향해서 달려간다고 말합니다. 즉, 부르심의 상을 위해 달려갔던 바울을 본받아서 우리도 날마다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소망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큰 부담을 주기도 합니다. 바울은 아주 대단한 사도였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 있었지만 우리는 못해요. 우리는 힘들어요. 우리는 바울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얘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한 뒤에 이어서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는 바울 말고도 바울이 전한 말대로 행했던 사람들이 또 있었다는 겁니다. 이에 우리는 큰 도전이 됩니다. 에이, 사도 바울이니까, 사도 바울은 대단한 사람이니까 할 수 있지, 우리는 못합니다. 아니요. 바울이 전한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들을 바울이 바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눈여겨보라의 헬라어는 스코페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본보기로 삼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본인 말고도 본인이 전한 말대로 살아가는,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을 눈을 여겨서 본보기로 삼아서 보라고, 그들을 본받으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사도 바울의 모습과 그가 전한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의 그 모습을 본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해로 여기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부르심의 상을 위해 달려가는, 그리고 날마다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본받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울은 18절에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을 본받지 말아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바울이 전에도 여러 번 말을 했었다는 겁니다. 전에도 여러 번 말했었지만 내가 다시 눈물을 흘리며 너에게 말한다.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대충 그냥 말을 하는 게 아니죠. 가볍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심각하게 엄중한 경고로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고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이 너무 많다. 그들을 본받지 말아라. 그 이유를 살펴보면 19절에 그들의 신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배라고 얘기합니다. 저 말씀을 준비하면서 너무 찔리더라고요. 네, 배가. 근데 배가 나온 사람은 그러면 다 십자가의 원수 아니잖아요. 죄송합니다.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만을 위해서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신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의 유익이고 자기가 자기의 욕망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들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살아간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의 영광은 부끄러움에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그들은 부끄러운 행위를 자랑하며 그것을 영광으로 삼고 그렇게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을 해보면 동성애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시청 앞에서 그렇게 막 하는 퀴어 축제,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근데 오히려 그 사람들은 그것을 옳다고 여기고 그것을 옳은 것으로 여기고 오히려 그것을 더 영광스럽게 여기고 자랑으로 여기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로마서 1장 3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이들은 하나님께서 사형에 처한다고 정하신 이 죄를, 이것은 죄가 아니야, 옳은 거야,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즉 우리가 볼 때 죄라고 생각되는 부끄러운 일들을 그들은 오히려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렇게 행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들을 절대 본받아서는 안 됩니다. 앞서 사도 바울은 가장 고귀한 그리스도를 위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과는 반대로 그들은 저급한 땅의 것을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썩어 없어질 것을 생각하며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마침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원수로 사는 것은 정확하게 무엇을 뜻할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것을 믿음으로 새롭게 되어졌습니다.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베풀어 주신 놀라운 역사여 갚을 수 없는 은혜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는 것은 나를 위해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완전히 잊어버리는 겁니다. 완전히 잊고 살아가는 것이고, 십자가를 자랑하면서 십자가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욕하고 십자가를 저주하고 그렇게 예수님을 저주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십자가의 원수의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나를 구원하신 그분을 전하며 증인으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욕된 모습으로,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런 그들을 본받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간절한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고귀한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우리의 마침은 영광스러운 천국의 모습으로 살아가겠지만, 만약 십자가의 원수로 땅의 것을 생각하며 욕망을 따라 살아간다면 그 길의 마침은 멸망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 엄중한 경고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더 이상 땅의 것을 생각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배가 원하는 대로, 나의 욕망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이며 가장 고귀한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는 고귀한 자들임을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하는 것은 자신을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바울은 자기 스스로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습니다. 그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괴수 죄인인 자신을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분을 사랑하고 닮아가며 모든 삶을 바쳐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 자신이 너무 대단해서 나처럼 이런 사람이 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욱 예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더욱 예수님을 닮아가고 우리가 더욱 예수님을 전하는 자들이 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스로 질문해 봅시다. 나는 십자가의 증인입니까? 아니면 원수입니까? 옆에 계신 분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아군입니까? 적군입니까? 우리 교회에서 아주 유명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목사님 전도가 너무 쉬워요. 106페이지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작은 어촌 마을의 한 교회에 불과했던 녹산제일교회를 복음에 목숨을 건 손현보 담임 목사님과 변화된 성도님들을 통해 복음을 들고 세계로 나아가는 세계적인 교회, 세계로 교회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복음에 목숨을 건 담임 목사님이 강조하신 것은 교회의 목적과 존재의 이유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따라서 그 구성원인 성도나 직분자의 목적도 복음 전파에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권사님 중에 한 분이 이 새벽 기도를 잘 안 나오시고 전도도 하지 않는다는 것을 목사님께서 알게 되셨습니다. 이유를 알아보니 권사님은 자그마한 고추밭을 가꾸고 계셨는데 거기에 온 힘을 쏟고 계셨습니다. 담임 목사님은 새벽마다 기도하는 가운데 그 권사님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하루는 새벽에 기도하는 중에 네가 정말 나의 종이면 그 권사의 고추밭을 다 뽑아라, 이렇게 음성을 듣게 되셨습니다. 담임 목사님은 처음에는 하도 고추밭을 생각해가지고 계속 고추밭이 떠오르나 이렇게 생각을 하셨지만 계속해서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이게 하나님의 진짜 음성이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결국 그 권사님의 고추밭으로 향하셨습니다. 성도님들에게 묻고 물어서 고추밭을 찾아가신 목사님은 아직 무더운 9월 빨갛게 익어있는 고추들이 풍성하게 열려있는 그 고추밭에 도착을 하셔서 권사님의 고추밭을 맨손으로 뽑기 시작하셨습니다. 권사님이 얼마나 이 고추밭을 잘 가꿔 놓았는지 고추밭에는 수많은 대나무 꼬챙이들이 꽂혀 있었고 튼튼하게 박힌 꼬챙이들과 질긴 줄기들은 목사님 힘이 세시잖아요. 열심히 뽑았는데도 손에 물집이 잡힐 정도로 쉽게 뽑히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목사님은 거기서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고추밭을 다 결국에는 뽑으셨다고 합니다. 책에 나온 내용에는 웃통을 다 벗어가지고 다 뽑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 이 고추밭 권사님은 그 소식을 듣고 그 광경을 보고 실신할 정도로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소식을 들은 목사님은 권사님을 찾아가셔서 본인이 그렇게 하셨다고 말씀드렸으나 권사님은 믿지 않으셨습니다. 본인께서 이렇게 물집이 잡힌 손을 보여주시면서 이게 그 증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니 권사님은 분노에 가득 찬 얼굴로 화를 내시면서, 아니 목사님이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목사님이면 남의 고추밭을 다 뽑아도 됩니까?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화를 내는 권사님을 보시고 목사님께서 자식들이 원하지도 않는데 자식들을 위해서는 고추밭을 가꾸면서 왜 생명 주신 예수님을 위해 예수님 그토록 원하시는 복음은 전하지 않느냐고 더욱 가치 있는 일, 사람을 살리는 일에 헌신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권사님은 변화되셨고 고추밭을 가꾸는 대신 손수 식혜를 만들어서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권사님을 통해서 그리스도께 인도되었고 그해 12월 세례식 때 권사님을 통해서 세례받은 분들이 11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이 일이 있은 후 어느 날 어느 새벽기도 시간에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시는데 고추밭 권사님 옆에 초신자 할머니 한 분이 앉아 계신 것을 보고 나중에 물으셨다고 합니다. 아니 최씨 할머니 어떻게 새벽기도에 다 나오셨습니까? 그러자 최씨 할머니는 사실 그 권사님 고추밭 옆에 저도 작은 고추밭이 하나 있어요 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새벽기도 안 나오면 고추밭 다 뽑힐까봐 새벽기도에 나오신 이 귀여운 최씨 할머니가 바로 저희 할머니입니다. 그리고 <laughs> 앞에 말씀드렸던 그 고추밭 권사님이 우리 최영주 목사님의 할머니이십니다. 이 두 분의 믿음을 이어받은 손자들이 이렇게 변화되어서 세계로교회 사역자로 섬기고 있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십니다. 복음에 목숨을 건 한 사람의 열정을 통해 변화된 성도들, 그리고 그 가정들이 모여 지금의 세계로 교회가 세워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십자가의 증인입니까? 아니면 원수입니까? 증인은 보고 들은 것을 그대로 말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그의 사랑을 입었으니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인 줄 믿습니다. 마땅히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 은혜를 입은 자임에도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배은망덕한 자이며 이보다 더 큰 배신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생명까지 주셨는데 우리는 생명은 고사하고 이 기쁜 소식을 전하지도 않는다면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욕하는 불신자들보다 우리가 더 악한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대선배이신 사도 바울의 간절한 메시지를 가슴에 새기고 그를 본받아서 십자가의 원수가 아니라 십자가의 증인으로 살아가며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